자, 일단 들어오자마자 계정주인분님이 그 톡을 하셨어요. 초록색 옷으로 입어주세요. 그렇죠. 녹차 라떼였지. 그거 어쩔 수 없지 이건. 그래서 이분이 지금 필요한 게 뭔가 한번 보겠습니다. 이분이 아카식 사백 장 정도 있고요. 정크퀸이랑 얀데레가 뽑고 싶다고 해요. 얀데레가 중요한 게 아니라 아루아가 더 중요한 거 아니야? 자, 고급 이십육 개부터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테네브리스랑 베네리스만 안 뜨면 되는 그 두 개의 적폐. 나머지는 뜨면 좋습니다. 와우, 어떻게 이런 삼성들만 나오지? 아니, 뭐야 이거. 뿅! 자, 오늘 아카식 황금 카드들이 많이 속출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더욱 잘 띄워주고 싶습니다.
천박한 것.
자, 치 릴리. 근데 소울워커 어셈블만큼은 제발. 릴리 왔냐? 왔어? 갔다.
전부 부서.
아니, 너가 왔구나. 형 구하러 온 거야? 아니, 나도 잡혔어.
모두 날 슬프게 해.
아, 스텔라. 야, 미쳤다 이거 진짜 소울워커 어셈블이다. 릴리, 릴리 왜 이렇게 잘 나와? 아니야, 여기서 이제 분위기 반전 가자. 아니, 분위기 반전 가자. 분위기 반전? 아,
천박한 것들은
야, 너 그만 나오라고. 너 몇 마리나 잡혀있는 거야?
벌써
아니, 어인 진 남았냐? 아, 로스카. 근데 하루 유저라서 로스카는 사실 의미가 크게 없거든요. 뭐 그래도 나중에 부캐 키우신다면 모르겠는데 하루라서 하필 의미가 크게 없습니다. 히든 나오면 쓸만 하겠지만 뭐 굳이 목숨 걸면서 쓸 정도는 아니죠. 스텔라, 세드린. 자, 어인 진 얘네들만 조심하면 돼요. 자, 백팔십이 개 남았고요. 어느새 백육십 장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. 아, 왜 다 이, 삼, 이, 삼성만 떠. 얘들아 나와. 장난 그만해.
천박한.
아, 십 년.
너는
아, 안돼, 너 그만. 아니, 나오지 마. 야, 진다야, 너 진짜 나오지 마라. 야, 소울워커 어셈블만큼은 안 된다.
스텔라 마지막 후원.
아, 감사합니다. 아, 그 지, 진만 안 나오면 돼, 진. 자, 히든 하루. 이거 내가 보기엔 캐릭을 옮겨야 돼.
자산관리가
아스팔트 말하니까 아스팔트 나오잖아요. 자, 팔십이 개 남았고요. 오성 로스카 하나로 끝내면 안 되거든요. 삼백 개가 있던 것 같은데, 아니 오성이 그거 하나만 나올 수가 있나? 약하면서. 자, 이 호 나왔고요. 자, 이제 남은 거 한번 가겠습니다. 좀 마음이 아픈데요. 이런 결과를 원하진 않았는데 어떻게 로스카 하나만 뜨고 끝나나? 아니 어떻게 이렇게 재수없는. 자, 주인분님 기뻐하실 때가 됐습니다. 이제 여기서 정크퀸이 뜰 거니깐요. 자, 빛나는 정크퀸 하나.
아니 십년아 편집하다가 뭐 좀 물어보려고 방송 봤는데 스물네 시간 밴이 왜 걸려있노 싶을려나.
자, 그래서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제발 꽝! 제발 꽝! 아니, 풀어드리겠습니다. 자, 빛구루? 아, 빛구루. 빛구루. 이제 안 나오겠지? 아. 얍! 아, 야, 이제 하나 뜰 때 됐는데? 마지막! 음, 근데 진짜 하루는 환골탈태했네. 왜 이렇게 이뻐졌냐, 그, 그거에 비하면. 이 사진을 띄워놓고 봐야 이게 여러분들이 얼마나 진짜 하루가 환골탈태했는지 알 수 있어. 기다려봐. 자, 이번 대리는 점프킹이랑 아카식 까달라고 하네요. 아카식은 백 개 정도 있고 점프킹은 까기 쉽게 금색으로 만들어놨다 라고 말합니다. 자, 육십사 개 나왔어요. 아니, 세상에 이렇게 많이 나올 수가 있나? 육십사 개 컨버터를 한번 맞춰봅시다. 저는 이번에도 도박합니다. 열다섯 개. 무조건 열다섯 개.
어림도 없다.
저 다시 하겠습니다. 두 개, 한 개, 한 개, 세 개, 열 개? 열 개 각? 자, 두 개. 하나만 더 나와봐. 하나만. 오, 열한 개. 괜찮아요. 완전 망할 뻔했는데 막판에 뒤집기가 됐습니다. 이제부터 아카식 바로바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 입이 문제니까 조용히.
준비하라고.
아니, 오늘 진짜 이럴 수가 있나?
하... 엑조디아가 벌써 두 장이라고요? 더 이상 뽑으면 안 되겠다 그럼 진짜. 적폐 제발 적폐 하나만.
Oh shit.
<laughs> 아니 이게 하루한테는 필요가 없단 말이야. 그러니까 사실상 하루한테 필요 없는 오성인데 그 황금까지도 나왔어. 야, 이제 얼티랑 판대 남았나? 자, 이리스, 릴리, 세니아. 아, 레르펜느 이쁘네. 뽑았는데 뭐 일반이라서 크게 좋아할 건 아닌 것 같습니다. 마지막 여덟 개! 아, 아니 황금카드 진짜 에라이 그냥 갈 수 없지. 자, 그냥 나가겠습니다. 어, 뭐야, 점프의 신 있네? 아, 점프의 신까지 까고 가면 되겠네. 오늘 김마요 방송 아주 잘 찾아오셨어요. 제가 오늘 적배 하나 먹여드리고 끝낼게요. 자, 일단 한 개, 두 개, 총 두 개, 그, 오, 세 개. 좋습니다. 총 다섯 개 됐고요. 와, 다섯 개 컨버터가 이렇게 많이 뜨냐? 실화냐? 세 개. 몇 개 뜨냐? 오, 세 개? 야, 육십 개 까서 열여섯 개라. 적폐 하나 이상 뽑을 시 만원 미션. 무조건 성공이지. 고맙습니다. 성공할 미션을 주셔서 더욱더 뽑아야겠네요. 제가 저거 미션 성공하겠습니다. 제물만 바치고 멸망한 마야 문명이라고요? 아, 이 게임은 마야는 아니잖아요. 자, 어윈이랑 짜메리스, 그 다음에 동물농장들.
어림도 없다.
아.
얘 이런 족같은.
음. 자, 오십팔 개 남은 거 한번 까보겠습니다. 아직 실망하기 일러요. 아직 이르다. 그 인류에게 아직 이르다. 어? 이르, 이르냐? 어? 미션 성공!
미션 성공.
감사합니다. 와, 막판에 이게 뜨네. 의외로 잘 뜬다고요? 죄송한데 오늘 그 의외로가 하나도 안 터졌어요. <laughs> 아, 그래도 적폐 먹었습니다. 아, 기분 좋네요. 스텔라 꿀팁 알려드릴게요, 여러분들. 이렇게 확대하고요. 살짝 아래로 놓고 슬픔 치면요, 팬티 보여요.
자, 오늘의 팬티는 야! 파란 줄무늬 <laughs> 갑니다. 파란 줄무늬의 버프를 받아서 벤의 정크퀸 간다. <gasps> 시작부터 레알? 그치, 앞에 장작들이 다 터질 때가 됐지. 제, 제 생각에는요, 그 장작 때문이 아니라 그 스텔라의 파란색 줄무늬 팬티를 봐서 그런 거 아닐까? 뭐 아님 말고요. 자, 이백팔십오 개 남았고요. 아, 어, 너 반갑다, 야. 너 오랜만에 나오네. 그치, 적폐를 먹었으면은 엑조디아도 하나 나와줘야지. 자, 이백삼십오 개 남았고요. 쭉쭉쭉쭉 까보겠습니다. 어차피 이분이 지금 필요한 게 정크퀸이랑 베네인데, 베네 한 장만 먹으면 끝나거든요, 사실상. 정크퀸도 하나 더 먹었으면 좋겠는데 노멀이랑 히든 차이가 커가지고. 나와라! 나와라요! 응, 안 나와. 안되겠다. 채널 이동을 해야겠어. 뿅! 음. 자, 좀 빨리 까겠습니다. 지금 왜냐면은 곧 둠타임이라 가지고 아홉 시 되기 전까지 십삼 분 남았으니까 좀 넉넉하게 해야죠. 자, 갑시다. 어, 적폐가 이제 안 나오나? 정크퀸이랑 이터니티가 다 빨아먹었나? 이제 더 이상 안 뜨나? 이럴 수가. 이게 아카식의 현실이다. 아카식, 아카식 쓰레기. 와, 근데 아카식 진짜 너무 쓰레기다. 마지막 아카식 정말 해자예요, 여러분들. 아카식 누가 쓰레기래. 이렇게 무과금도 점유일작해서 모을 수 있는 거, 이게 정말 해자 아닐까요, 여러분들? 와, 근데 아카식 진짜 너무 쓰레기다. 어떻게 필요한 거 두 개를 딱 저격했네. 베네리스랑 정크퀸 필요했는데. 좋습니다. 다음 캐릭으로 들어가서 한번 해봅시다. 자, 이렇게 아카식은 정말 잘 저격했고요. 뭐 나머지는 조금 아쉽지만 뭐 그래도 아카식 두 개 잘 뜬 게 어딥니까? 그것만으로도 만족하면서 저는 이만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.
안녕!